유나야, 이거 봐봐. 아, 오늘은 제 책이 서점에 잘 비치가 되어 있는지 출간도 했고 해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서점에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그래도 제 책이 항상 좋은 출판사에서 출간이 돼서 뭐 많이 판매도 되고 했었는데, 어, 이번에도 또, 어, 큰 서점사에 제 책이 또 비치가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나왔습니다. 사실 저는 지금 책을 뭐 한 대여섯 권 정도를 썼는데도 아직도 제 책이 이렇게 출, 어, 서점에 비치가 되어 있으면은 굉장히 뿌듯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또 확인하려고 이렇게 또 서점에 오기도 하고, 아무튼 이번 제 책도 아, 이전 책들처럼 많이 좀, 어, 소개되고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책이 이렇게 서점에 배-, 비치가 되니까, 예, 드디어 이제 제가 책을 다 쓰고 할 일을 다 끝낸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. 많이 좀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, 제 책이. 그럼 이렇게 서점 투어도 마치고 오늘 짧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누나 이거.
유나 봐봐.
아빠.
아우.